2025년 7월 8일 서울 37.8도, 역대 최고 7월 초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7월 8일 하루 동안 발생한 온열질환자는 238명, 이 중 사망자도 1명이라고 합니다. 역대 최악의 폭염으로 꼽히는 2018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 벌어진 건데요. 질병관리청이 감시체계를 가동한 5월 15일부터 7월 8일까지 누적 온열질환자는 1228명, 2024년 같은 기간 대비 2.5배입니다. 환자 10명 중 8명은 실외에서 발생했는데요. 주로 작업장이나 논밭, 거리에서 질환이 나타났습니다. 온열질환은 방치하면 목숨까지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2025년 현재 온열질환 사망자는 벌써 8명, 작년 3명의 3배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어느 해보다 무더운 올해, 폭염 속 야외 활동은 가급적 피하고 물, 그늘, 휴식 잊지 마시고요. 특히 영유아와 노인, 만성질환자에게는 더욱 각별한 관심과 주의가 필요합니다.